로마를 전성기로 만들고 모든 제도와 기반을 마련한 사람은 율리우스 카이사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자신감이 아주 충만하고 카리스마도 있어서 많은 대중들이 따랐었는데요. 이 사람이 했던 가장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어느 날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에 원로원에게 그가 편지를 썼는데 이렇게 세 마디를 적었다고 합니다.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이렇게 그의 긍지와 지혜로 로마는 계속 승승장구하였고 온 세계를 지배하는 로마를 세웠습니다. 이후에 로마 황제들이 많은 일들을 했지만 율리우스 카이사가 없었다면 그들은 그 일을 해낼 수 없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카이사는 황제가 아니었지만 그 뒤에 나오는 모든 황제들은 이 가이사의 이름을 따서 카이사라고 이름이 지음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은 누구의 도움으로 살고 있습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보이지 않으셔도 내 삶에 긴밀하게 역사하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제자로 자라가게 하시는 가장 귀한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이 가장 많이 나타나신 책이 바로 오늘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진짜 목적은, 진짜 제목은 성령행전이라고 합니다. 사도행전에 역사하신 성령님이 어떻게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지 오늘 사도행전 28장 전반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은 우리 삶에 어떻게 일하십니까? 첫 번째로 성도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바울은 로마에 오기까지 여러 가지 일로 시달렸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하자마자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맞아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들에게 감옥에 갇혔지만 살해 위협도 받았습니다. 풍랑으로 몇 개월을 표류하고 섬에서 독사에게 물리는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그때에 바울에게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14절, 오늘 본문 아니지만 14절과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바울을 맞이한 이들은 바로 로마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바울이 지치고 고날 때에 그들이 찾아온 것이죠. 바울은 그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때가 처음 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은 바울을 바로 이렇게 환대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3차 전도여행 막바지에 고린도에 있으면서 로마서를 쓰면서 그들에게 진리를 가르쳐주고 내가 곧 로마에 가서 너희와 함께 만나고 싶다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마음을 안 로마 성도들이 바울이 온다는 것을 보면서 함께 맞이하였고 바울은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바울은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여러 가지 쉴 틈이 없었고 몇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아마 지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로마 성도들의 위로를 통하여서 바울은 아주 큰 기쁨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15절에 말하죠. 감사했고 담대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 성도들을 본 순간 수없는 위기와 죽음의 위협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었고 아마 감사의 눈물을 흘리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바울은 로마의 죄수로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받고 있는 대접이 도저히 죄수 같지 않습니다. 그는 온 세상 로마의 복음을 들고 가는 개선 장군으로서 담대하게 환영을 받으며 동역자들과 함께 로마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담대하게 이 로마로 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승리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을 이기셨기 때문에 바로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의 삶을 살아갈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이사가 했던 그 말보다 더 위대하게 말씀하십니다. 왔노라, 보았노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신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 나라에 갈 때까지 남은 고난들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럴 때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주변에 함께하는 복음의 형제 자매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혼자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와 함께 길을 걷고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있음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얼마 전에 성경 퀴즈 대회 할 때에도 함께 서로 머리를 맞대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성경을 읽는 것 가운데서 얼마나 하나 되는 마음이 정말 간절했습니까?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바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는 동역자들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하는 형제 자매들과 고민을 나누고 슬픔을 나눌 때에 그 모든 슬픔이 사라지며 하나님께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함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눈물이 나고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할 것이 없다면 지금 내가 숨을 쉬는 것, 또 내가 살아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올 수 있는 지금 나의 두 다리가 있는 것, 그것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갑시다. 성령 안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함을 통해서 담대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우리가 있는 곳에서 감사와 담대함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바울처럼 죄수들이 아니라 죄악을 이긴 승리의 개선장군들이기 때문입니다. 한 주간도 성령 하나님과 함께 개선장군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십니까? 두 번째로 전도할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전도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힘이 아닌 성령님께서 일하셔야 가능한 일이죠. 성령님이 주시는 전도하는 힘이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장 먼저 도착해서 유대인들과 만남을 가집니다. 그 중에서 유대인들의 장로들과 지도자를 초대해서 바울은 그들에게 전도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울의 행동이 참으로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이후 바울은 수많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쫓기고 위협을 당하고 풍랑을 만나고 그 도시에 쫓겨서 내일은 다른 도시에 가야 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방해하였고 지금 이 자리에 로마에서 죄수로 있는 것도 그들의 공로였죠. 제가 만약 바울이라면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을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이 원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겠습니까? 그냥 말 안 듣고 쳐다보기 싫고 차라리 말 잘 듣는 이방인들에게 가서 전도하는 것이 시간 효율이 더 좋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러 유대인 장로들을 자신이 감금된 이 주택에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여기까지 온 경위를 설명합니다. 17절에 바울이 조상들의 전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유대인들에게 막고 있다가 로마인의 죄수로, 로마인의 손으로 죄수로 붙잡혔다고 합니다. 로마인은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그가 어떤 소요도 또 법을 배반한 것도 없어서 무죄 선고를 하고 놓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를 끝까지 항소하였고 그를 절대로 놓으면 안 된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바울은 내가 그러면 황제에게 가서 상소하겠노라 라고 하면서 지금 이 로마에 왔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이 유대인들에게 내가 이스라엘의 소망을 전하려고 왔소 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원하는 소망이 무엇입니까? 바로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구구절절하게 자기의 이야기를 왜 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복음으로 그 동족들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동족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라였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9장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자신의 구원보다 유대인 형제들이 믿기를 바라여서 그렇게 고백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바울에게 몹쓸 짓을 했지만 바울은 복음의 사랑으로 용서했습니다. 왜 그렇게 용서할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자신을 용서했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자기의 눈앞에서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고백한 스데반 집사님의 그 고백 때문에 바울은 그 사랑을 경험하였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정탐꾼 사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정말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하나님이 입으로 말씀하시길, 내가 이때까지 10번이나 참았는데 너희가 왜 배반하느냐 라고 정말 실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이 백성들을 다 쓸어버리고 너와 네 후손들을 통하여서 다시 나라를 세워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노라 라고 엄벌을 내리셨습니다. 그때에 저 같으면 이럴 것 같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 안 듣는 300만 명의 백성들보다 제 후손으로 나라를 세우는 게 제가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길이겠습니다. 좋습니다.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당장 하나님께 엎드려서 얘기했죠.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그는 얘기합니다. 하나님, 만약 저들을 모두 다 쓸어버리시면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을 비웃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시고 그리고 그 백성으로 삼으셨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여기서 모두 다 죽여버리시면 여호와가 능력이 없어서 이 백성들을 죽인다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차라리 그럴 거면 주님, 제 생명책에 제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당장 멸하시는 걸 멈추시고 그의 자녀들 2세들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록 용서하셨습니다. 이번 주일에 친구 초청 주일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그 중에 한 명의 친구가 새 친구를 전도해 왔는데요. 이 친구의 노력이 참으로 대단했습니다. 친구가 열심히 사탕을 전해주면서 우리 수정교회로 와 라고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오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좀 코로나가 심해지고 하니까 좀 슬픈 얼굴로 나는 못 갈 것 같아 라고 하니까 우리 친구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얘기했습니다. 안 오면 안 되겠니? 그렇게 눈물을 하염없이 펑펑 흘리고 그 친구, 새로운 친구 집에서 자고 그 다음날 교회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 새 친구도 교회가 만족스러웠는지 다음 주도 오겠다고 약속받아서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참 우리 초등부 학생이 그 얼마나 영혼을 사랑하며 눈물을 흘렸는지 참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저에 대해서 반성했습니다. 성령님께서 한 영혼을 데리기 위해서 그 전도자의 마음에 눈물을 주시는데 나는 얼마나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눈물을 흘리지 않았는지 참 회개했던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불신자를 향하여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나에게 경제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 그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간절히 오늘의 시간 부르짖기 원합니다. 아직도 나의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까? 오늘의 시간 울면서 기도합시다. 그 영혼을 사랑하며 밤낮 부르짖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 영혼을 구원시켜 줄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전도하게 하시는 능력은 두 번째로 낙심하지 않게 그 사람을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날을 정해서 바울의 집에 모여 설교를 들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강론을 했는데 이것은 사람이 눈에 보고 손에 만질 수 있을 만큼 명확하게 풀이해서 설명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강의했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이니까 구약 성경 전체를 의미하죠. 그래서 구약에서 말하는 오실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시는지 그는 밤새도록 열변을 토했습니다. 이런 바울의 설교를 듣고 크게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는데요. 28장 24절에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도 있었지만 믿지 않는 사람도 나타났습니다. 이후에 그들이 서로 맞지 아니하여서 집에 간 것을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하루 종일 말씀을 증거했는데 잘 되지 않으면 얼마나 낙심이 될까요? 저라면 참 많이 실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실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었다라고 그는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예언을 통하여서 그는 말합니다. 이 백성이 들어도 깨닫지 못하며 보아도 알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고쳐주기 원하시지만 그들은 스스로 거부하고 그것을 차버린다라고 오늘 26절, 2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구원이 사람의 뜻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표적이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복음을 거부하고 그것을 배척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능력이 부족하겠습니까? 그것은요, 복음을 듣고 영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정하시고 반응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었더라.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결단하여 믿는 것 같지만 그것도 모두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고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이 모든 구원의 과정들을 우리는 두 글자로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정은 거짓말 탐지기처럼 누가 구원받았는가 탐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기 옆에 있는 김 집사님이 구원을 받았나? 황 목사가 구원을 받았나? 라면서 탐지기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예정은 두 가지의 기능을 합니다. 예정은 자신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감사하게 합니다. 나와 같은 죄인을 주님께서 얼마나 창세전부터 사랑하셔서 지금 이 자리에 아버지라 고백하게 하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는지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예정의 첫 번째 역할입니다. 또한 예정은 신자가 구원받는 사람을 찾도록 힘을 주는 원동력입니다. 내가 신학교 1학년 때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 다 선택하셨다, 그 말을 듣고 좀 이상한 생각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택하셨으니까 그러면 나는 전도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안 해도 뭐 하나님이 알아서 다 구원시키겠네 라고 형들에게 얘기했다가 혼났습니다. 그때에 내 머릿속에 2학년 형님 한 분이 저에게 해줬던 말씀이 아직도 뇌리에 떠나지 않습니다. 성우가 어차피 하나님 다 구원하시는 거 맞는데 하나님은 그 구원하시는 방법을 누구를 통해 하시냐? 바로 우리 같은 부족한 사람들을 통해 하시는 거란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돌들로 소리쳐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고 천사도 흠모하는 일인데 부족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사역을 감당하게 하는 겁니다. 불신자가 복음을 거부하더라도 신자는 이 예정을 믿기 때문에 힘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그가 구원받을 때가 임하지 않은 것입니다. 또 다른 의미로 그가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듣지 않는다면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영혼 구원을 하는 일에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들을 찾기 위해서 오늘도 힘차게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복음을 열심히 전했지만 거절을 당하셨습니까? 다른 곳에서 일어날 구원의 역사를 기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전도를 했지만 정말 잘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또 다른 영혼을 붙여주시는 그 기쁨은 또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는 이에게 성령님이 놀라운 그 역사를 보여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당장 가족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아직도 듣지 않습니까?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눈물로 기도하는 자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예정이 그 영혼 가운데에 임하는 것을 믿고 우리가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십니까? 마지막으로 어떤 상황에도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의 마지막 상황이 이렇다고 말하죠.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은 지금 가택연금을 하고 있는 죄수입니다. 셋집에 정하여서 자유롭지만 그래도 군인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먹는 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고요, 어디든 갈 수 없었습니다. 셋집이었다지만 잠은 편하게 잘 수 있었겠습니까? 또 나이도 그는 이제 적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을 선교사 사역을 했는데 그의 몸에는 나중에 보시면 몸에도 가시가 있어서 활동에 제약이 있어서 바울이 눈물로 하나님께 이 가시를 제거해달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런 그가 고령의 나이에도 그 육체의 가시에도 전혀 개의치 않고 놀라운 일들을 바울은 많이 했습니다. 이 감옥에 있는 동안 지었던 책을 우리는 옥중서신이라고 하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바로 이때 지어졌던 책들입니다. 그리고 2년의 감옥 생활이 끝나고 나서 또 다른 세 권의 성경을 만들었죠. 디모데전서, 디도서, 디모데후서를 통하여서 바울은 죽을 때까지 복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늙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전적인 성령의 은혜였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 삶의 신앙의 전성기는 언제입니까? 10년 전, 아니 수십 년 전의 젊은 시절입니까? 물론 육체의 전성기와 그 마음의 뜨거움은 세월이 흐르면 이전과 같지 못할 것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아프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나의 신앙의 전성기가 언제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 바울처럼 내가 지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안에 주를 향한 열심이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나의 신앙의 전성기는 바로 지금인 것입니다. 바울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까? 때로는 물질이, 건강이, 상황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어떤 때이든 우리에게 가장 최상의 상황은 잘 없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풀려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여전히 우리 가운데에 또 확산이 되어서 여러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는 간절히 매달릴 때 우리는 바울처럼 최악의 상황 속에 최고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빌립보 감옥에 억울하게 갇혔던 바울은 찬송을 부르면서 슬픔이 사라졌고요, 새 힘이 생겼습니다. 또 감옥문이 열리고 그 죄수에게, 간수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의 살기와 계획에 괴로움이 임할 때에 바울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풍랑 가운데 죽을 위기에 처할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렇게 하여 바울이 지금까지 로마에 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바울의 마지막 모습을 기록하면서 누가는 사도행전을 마칩니다. 그리고 이것을 마치면서 이 사도행전을 먼저 읽고 있는, 받고 있는 독자에게 요청했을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의 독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사도행전 1장에서 볼 수 있듯이 바로 데오빌로입니다. 이 데오빌로 각하를 향하여서 누가는 이렇게 썼을 것입니다. 데오빌로 각하여, 제가 늘 함께하였던 사도 바울 선생님, 이분은 늘 언제나 용감하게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각하여, 당신도 공직 생활을 할 때에 황제를 섬기고 온갖 우상이 남발하는 이 로마 시대 가운데 있지만, 각하 당신도 이 바울 선생님처럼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온전한 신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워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간절히 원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듣고 데오빌로가 온 마음을 다하여서 성령과 함께 살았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누가는 또한 세월이 흐르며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 사도행전을 읽은 우리 수정교회 성도들아, 너희가 이 사도 바울처럼 용감하게 살기를 원한다. 너희가 그 어떤 환난과 질병과 전쟁 속이라도 그 말씀 안에서 바울처럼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용감하게 살기를 원한다. 복음을 증거하는 게 단순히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잠언의 말씀처럼 성도답게 지혜롭고 선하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바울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사는 백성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진정한 성령 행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과 함께 시작되고 성령님과 함께 우리의 삶의 마지막까지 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도 담대하게 주님의 사명을 요청하십니다. 죄송합니다. 네. 오늘도 주님의 사명을 위해 끝까지 감당합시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Acts 29, Acts가 사도행전 29장이라고 하는데요. 즉 20년 전쯤에 많은 한국교회에서 이런 운동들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29장을 우리 삶에 다시 써보자라는 운동이 있었죠. 그런데 우리는 사도행전을 다시 쓸 수는 없습니다. 이들과 똑같이 살아갈 수 없고요. 지금 상황도 다르고 또 시간도 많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함께 하셨던 그 사도행전의 역사처럼 우리도 성령님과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이상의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가운데에 부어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어떤 원수의 공격과 핍박 속에도 우리의 머리를 드시며 개선장군처럼 승리하게 해주십니다. 성령님은 또한 복음 전파의 능력을 주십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 때로는 복음의 거절을 당하여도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며 실망치 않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나에게 최악의 상황이더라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을 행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주간도 성령 행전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